진짜 많이 물어보는 질문, 진주 종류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 아는 사람만 알아보는 진주, 크게 세 가지 분류로 나뉩니다. 첫 번째, 핵진주. 크리스탈 진주 혹은 글래스 진주라 불리며 요즘 유행하는 스와로브스키 진주도 여기에 속합니다. 겉은 반짝이지만 사실은 유리나 플라스틱에 코팅만 입힌 인조 진주죠. 장점은 가볍고 색상과 형태가 균일해 패션 액세서리로는 좋아요. 단점은 광택이 표면적이라 깊이가 없고 쉽게 티가 나요. 두 번째, 담수진주. 민물에서 자라서 핑크, 올리브, 라벤더 같은 다양한 색을 띠는 천연 진주입니다. 진주층이 두꺼워 내구성이 좋고 합리적인 가격대라 데일리 jewelry로 좋아요. 단점은 품질 편차가 크고 최근 온난화로 양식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는 점이에요. 품질적으로 가장 믿을 만한 브랜드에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세 번째, 해수진주. 아코야, 타히티, 사우스씨가 대표적이에요. 얇은 층에도 강렬한 광택과 깊이를 자랑하고 라운드 비율이 높아 고급스럽습니다. 다만 가격대가 수백만 원대라 생활용보다는 격식이나 하이엔드 목적에 가깝게 쓰이는 진주입니다. 천연 담수 진주를 일본에 직접 방문해 품질 검수를 한 번 더 거쳐 고르고 또 골라 데리고 오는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만나는 고퀄리티 진주, 라소르에서 확인해보세요.